게임 기디언 고기 공장 나쁘지 않아요. 됐어. 다시 한번 믿어봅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잘 보셨어야 돼. 아, 질문이 실패 가나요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이게 <laughs> 잼든 실패 안 속으신 분들도 있긴 한데, 아니 속으신 분들도 있는. 가자, 사다코 갑니다. 그렇지! 이픽 교육 들어갑니다. 그렇지. 이 친구 잘하네요. 친구들 역량을 또 가늠해 봐야 돼. 됐고, 무조건 지르는 느낌 줘요. 환자 많이 빼주면 좋긴 해. 나중에 생각해 놓고 갑시다. 여기도 좋은 판자. 게다가 여긴 출구 앞쪽 판자니까 무조건 빼놔야 되거든. 이따가 여기 진짜 고생할 거야 여기서. 됐고, 판자가 워낙 많아서 여기는 다 몸으로 맞아서 깬다고 생각할게. 일단 저는 가차없는 공격에 이거까지 꼈습니다. 한 바퀴씩 도는 스타일이야. 이제 좀 그거 한다. 내가 계속 지르니까 안 나는 거야. 그렇지. 티배깅은 슬슬하네요. 당신은 잠시 뒤에 갈고리에 걸릴 거야. 지금 판자 한 3개 뺐나? 이 정도면 여기 이거까지 빼고 교육 완료해도 될 것 같아. 못 잡는 거, 뭐 걸르는 거 교육해도 될 것 같아. 이번엔 그냥 맞을게요. 잡았다! 들어볼게. 이건 한번 걸어야죠. 티가 안 나야 되니까. 그렇지. 갚아주고 한번. 이러면은 친구가 애들이 오다가 뭐 한 번은 보지 않을까? 이렇게 하고 있을게. 이렇게 하다가 친구들 오면 날 볼 거냐? 이 친구한테 꽂힌 것처럼 연기 들어갑니다. 꽂힌 것처럼. 분한 느낌. 분한, 이제 애들이 볼 거야. 지금 뒤에 한 명 왔거든요? 연기에 들어가는 거야. 분한 느낌. 이 친구가 마침 티배깅을 또 했으니까. 그치. 클한테 꽂힌 느낌. 이러면 누가 봐도 tunneling 하는 거 같지?
티배깅 하네. 확인. 그렇지. 왜 티배깅 하는 거야? all kill 할 수 있겠는데 그냥? 욕심 살짝 내자. 이 판자 빼야 되거든. 이 판자가 출구 앞에 있는 판자라서 빼야 돼. 무조건. 잼든 때문에. 무조건 출구 앞이잖아. 빼야 돼 무조건. 2 3 4 5 6 7 8 9. 공속이 다 깎였거든? 딱 느낌 좋죠? 공속 올리자 이제 슬슬. 이거만 때리고 공속 좀 올릴게 일단. 됐고. 나는 계속 이 친구를 노려야 돼 근데. 이 클로뎃을 말이지. 클이 일단은 이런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내가 벌써 잡으려면 10번 잡을 수 있었다고. <laughs> 가자! 이 친구를 지렁이로 만들어 놓는 게 좋겠지. 공속 쌓기용입니다. 이따 공속으로 내가 그걸 보여드릴 거야. 쇼를, 공속쇼. 공속쇼로 현혹시키고 친구들 잼든으로 보내는 겁니다. 아직 티배깅 여유 있지? 어. <laughs> 그래. 당신은 후회할 거야. 클 커버만 조심하면 돼. 클이 집착자한테 커버를 좀 이타심이 괜찮거든? 다행인 건 여기 판자를 다 뺐다는 거예요. 싹. 여기 밑에 판자도 빼면 좋아. 대화각. 공속 때문에 싹 일부러 때린 거임. 누가 봐도 이 친구 노린다는 거 알잖아 친구들이. 꽂혔다고 생각하겠지 이번에. 때리면 잡는데 이거. 판자 부술게요. 이거 방금 휘둘렀으면 잡았거든? 근데 잡기 좀 거시기 해서 밑으로 내려갑니다 드디어. 이 친구가 좋은 게 출구 열고 오기가 좋아. 됐고. 됐어. 에이스 커버 좋고요. 이 친구 어차피 너희들은 다 죽을 거야 근데. 클 시계치료도 안 되게 해줄게 내가. 시계치료 되면 좋은데 대화 또 쓰니까. 좋아. 맵 판자 많이 뺐어요. 티배깅 아직도 계속 하는데? <laughs> 친구 아니 아직 일러. 아직 일러요.
레온까지. 레온 오면 너무 좋지. 나 공속이 쌓이거든. 지금 5stack이야 벌써. 공속이니까 얘는 안 돼. 그렇지. 여기 절대판사 보는구나. 나이스. 너무 좋지 이거는. 난 너한테 안 가. 이 친구한테 가지. 막 능력으로 커버 씹을 수 있네. 좋은 거 고맙습니다. 좋은 말씀. 이렇게 하면 맞아. 능력하면 통과되지 생각해보니까. 슬슬 무섭다 생각하겠지 이제? 나 공속 6이야 벌써 이래봬도. 공속쇼를 하기 위한 조건이 완성이 됐다고. 아직 시계치료도 못함 이 친구. 됐고 됐고. 나 이제 잘해줬다 이제. 너무 이런 거 자연스럽게 구사해서 안 되는 거 아니야? 의심 사는 거 아니야? 야, 클 놓쳤던데 나? 왜 피자국 안 보이냐 클? 안 놓쳤네요 다행히도. 그렇지. 평범한 시도님 어서오세요. 이제 티뱅이 안 나온대? 웬일이야? 유령 상태가 이속이 빠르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조금 빠른가? 그대로인 것 같거든? 정신해제. 근데 다만 잘 간헐적으로 보이고 친구들 저렇게 통과해서 갈 수 있고 그 정도? 부수고 할 거 그랬나 이거? 나중에 할 텐데 내가. 오발전기 어그로 아니야 친구. 넌 연기에 당한 거라고. 분노가 쌓이죠? 환자 있나 여기도? 있네. 환자 많이 뺐어요. 내가 안 잡잖아 일부러. 이 친구 잡은 다음에 그거 하려고, 지렁이 하려고. 발전기 다 돌아갔거든? 기창인 거? 기창이어도? 기창인데 본인 죽으면 못 보네? 여기서 어그로 끌다 커버하면 때려도 돼. 여기 출구 옆이라 괜찮거든요 은근히. 호프인가요? 이 정도 자신감이면? 아, 이거 부수고 하는 게 좋긴 한데. 커버 올 거거든? 한 방 알려주고.
클 나가나? 레온한테 가자 이거. 나갈 수도 있어 이거. 가차없는 공격 든 게 이유가 있거든? 아, 나 아이언 그랩을 두고 하네. 가차없는 공격이 아니라. 클은 무조건 와. 이 픽은. 분한 척. 잼는 예측할 수도 있어. 이 픽이 나가면 억울할 것 같은데? 이 픽은 잡자는 마인드로 가자. 공속이 아무튼 7이거든? 출구 연 건 너무 좋아 지금. 내가 연 게 아니니까 의심을 좀 덜 살 거라고. 한 방 부숴줘도 되는 게 내가 공속이라고. 분한 척, 분한 척. 공속 쇼를 위해서 내가 여기서 가차없는 공격으로 이래서 들고 오는 걸 공속 쇼하려고. 친구들 이걸 보고서 놀라겠지? 왜 클 맞냐 이거? 하필 스푼에 또 여기 판자 빼놓은 게 이쪽인데? 어! 뭐야 이거! 아 방금 뭐야 저거! 아 왜 클이 처음 맞아가지고 이거! 이거 왜 클이 처음 맞아가지고! 때려야 되는데 방금. 됐다 이거 잼든 가자. 들어! 넌 보내. 넌 내가. 아이언 그랩 3 4 나가지 마라. 됐어. 안 구하면 나갈 수 있긴 하거든. 구했다. 그렇지! 별이 되어라 클로뎃. 못 나간다고. <laughs> 클로뎃 커버 좀 했네. 어? 티배깅 해보시지 한번. 어? <laughs> 에이? 에이? 소리 질러 준비 됐습니까? 소리 질러봐! 자, 스톱! 다음에는 티배깅 하지 말도록. 컴온! 방심을 해.